아, 위에서 이 밑에까지 끄지 내려와고.
대치 상태에다 물지도 못하고 그랬구만은.
두 번 물고 흔들두면은 안 되대.
이 자식 그냥, 예? 별 볼일 없네, 이놈 자식도 이렇게.
손대야 밥 떨어졌지 벌써 꽂았다.
어? 그렇게 어떤 게 그 용맹성이 없어가지고 어떻게 사냐? 어? <laughs> 그렇게 약해가지고 어떻게 인마 먹고 살아, 이 자식아? 어떻게 살라 그러냐?
점수 이게 한번 두 번 물고 흔들두면은 안 되더라고.
야, 너희 자식들아, 뭐 오늘 10만 빼고 자식들아, 하나 성과도 하나 없고, 어? 그 참말로 어디 뭐 저 웅덩이 있어 뭐,
얼굴이 말도 아니다. 끄덩이에 빠져갖고 또랑에 뭐 처박아 이어갔어.
이 자식아 10만 빼가지고 이 저 바둑이가 지금 헬렐레 하고 있어.
바둑이는 그냥 짓기만 짓고 잡혀서 대드는 데는 그 복돌이하고 복동이하고 점수하고는 대드는데 바둑이는 안 되더라고.
지금
그냥 짓기만 짓더라.
예, 얘 지금 저 지쳤는가 눈이 조금 헬렐레 하고 있어. <laughs> 참.
눈이 할랄래.
예. <laughs> 야, 자식아, 인마 그게 10만 빼고 뭐냐고.
아이고. 야, 갔다 갔다 봐라.
야, 복동아 오늘 좀 힘 좀 뺐나? 아이고, 힘 좀 썼네.
이거 또 아니다.
힘 좀 뭐해? 성과가 있어야 되지.
아, 이거요? 여기다가 솥뚜껑 딱 비비가 넣고 삼겹살. 야, 이 삼겹살 좀 몇번 못 먹어봐.
숯을 태워갖고 하니까 숯은 막 타고 이러니까 조정 잘해야 돼, 숯을. 숯에는 삼겹살은 못해. 아니라. 기름 너무 많이 떨어지니까 막 불이 막 계속 뭐 불 올라오니까.
끝내.
아, 이거 진짜 잘 만들었다. 잘 만드셨다, 이거 진짜.
벌집이 명품이다, 지금 보니까. 우리 김 선생 한 곡 불러봐요. 어? 어? <laughs> 아, 이 산골에 와가지고, 어?
<laughs> 이런 데서.
응.
우리 그래도 알코올이라도 한 잔 들어가고.
<laughs>
<laughs>
우리 그 김 선생은 군대 생활 장기 복무해서 많이 늘었을 거예요. 옛날 술도 군생활 하면서 많이 먹었죠. 예, 그럼 뭐.
내가 보니까 공무원들 중에 군인들도 교사들이나 군인들이나 뭐 직업군인들 그런 다 공무원으로 쳐야지.
공원이에요.
공무원이잖아, 군인들도. 그런 사람들은 노래방 가면 잘 노는데, 이 선생들은 헛바야.
<laughs> 아, 공상. 야, 산골 노래방.
선생님은 잘 못 놀아요.
예?
잘 못 놀아요?
아니, 전에, 야, 남편도 없대.
공사장, 이거 아주 끝내줘. 어?
어?
이 벌집 있잖아.
어.
아, 완전 운치 있고 좋은다. 완전 산골짜기 노래방은 역시 틀리다, 그지? <laughs> 산골짜기 노래방은 틀려. 분위기가 틀리는데 뭐. 야, 이거 벌집 저쪽 건 해도 하나 따다 놔야 되겠다.
그거 잘라라.
잘라야 되겠어. 아직까지 비 안 오고 그래가지고 많이 상하지 않았을 거야.
비가 안 와갖고 괜찮아.
잉? 응. 어. 이게 옛날에 그 활 있잖아요, 활. 예, 화살대거든, 이게.
아, 할 때.
예. 이 경상도 쪽에 특히 산골 지역이 이게 많이 있어서 옛날에는 이걸 위로 작업해가지고 올렸다 그러더라고.
아이고, 얘네들 뭐야, 마. 몰골 좀 봐요. 아이고, 이 새끼들. 아, 오늘 얘네들, 저, 뭐야, 너구리하고 운동 좀 모처럼 잘했겠네. 아이고, 이 새끼들 참. 형편없이.
아, 정말 좋다, 여기.
예.
여기 곧 보면 좋겠네.
저 보이는 데 있잖아요.
네, 저 한수원이잖아요.
예, 한수원. 한수원이에요. 이건 우리 동네의 정자, 이게 아직 우리 토함산에 제일 잘생긴 우리 하나의 범골 동네 간판 아닙니까?